이번 시간에는 이력서 작성에 대해서 기초 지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알기로는 이력서는 많이 쓸수록 유리하다 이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상당히 취업과 거리가 먼 내용입니다. 이력서라는 것은 많이 쓸 수가 없어요. 저같이 경력이 30년 된 사람도 이력서를 많이 쓸 수가 없는데 여러분이 이력서를 많이 쓴다. 그건 전혀 현실과 맞지 않는 내용입니다. 자, 이력서를 많이 쓸 수 있다거나 많이 쓴다는 사람은 쓸 수 있는 자기 직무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쓸 수 있는 이력서가 많다는 것은 자기 직무가 없다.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직무 지원 분야를 최대한 좁혀야 된다. 그래서 이력서는 결론적으로 많이 쓰면 쓸수록 합격하기 어렵다. 또한 설령 운 좋게 합격했다 할지라도 기업에 가서 업무 적응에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집 공고문을 보실 때 제가 차차 다 말씀드리겠지만은 모집 공고문에 사무직, 기술직이라고 직무가 구분되어 있으면 서류를 넣지 말아야 됩니다. 그 서류는 잘못된 서류고 공고문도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공고문이 났을 경우에 서류를 넣으면 안 된다. 두 번째, 만약에 여러분이 그 기업을 가고 싶은데 사무직, 기술직으로만 이제 직무가 구분되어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지원 회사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에는 그 회사를 방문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회사를 방문하여 그 회사가 이번에 뽑는 분야가 어떤 분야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냥 들어가시면 안 된다. 그 다음에 DART라고 전자정부 공시가 있고 실습 참여 여부, 그 다음에 선배 초대 이런 대학 다닐 때 여러 가지 관련된 취업 활동을 하셨으면은 그 활동에 관련된 자료를 최대한 동원하여 서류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전공과 직무를 모르는 경우, 이런 경우도 서류를 작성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직무에 대한 우선순위를 모를 경우 이것도 서류 작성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전공과 직무를 모르거나 직무에 대한 우선순위를 모를 경우는 서류를 안 넣으시는 게 더 낫다. 교수님 질문이 있습니다. 전공을 왜 제가 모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전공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전자공학이라 할지라도 전자공학이 각 대학별로 다 똑같은 게 아닙니다. 똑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어요. 분야가 틀리고. 그래서 그걸 주의해야 되고, 특히 인문사회 계열로 갈 경우에는 자, 과거에 신문방송학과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게 미디어 학교로 바뀌었어요. 미디어 학과로. 근데 미디어 학과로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미디어 학과랑 막 넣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미디어 학과가 신문방송인지 언론인지 아니면 프로그래머인지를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에 여러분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직무에 대한 우선순위에 대해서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각 순위에 대한 비중은 제가 지금까지 2,000명 이상의 학생들을 상담하고 그리고 서류를 작성해보고 면접을 진행해보고 그리고 합격 여부, 합격하고 난 뒤에 6개월 이상 계속 근무를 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제가 체크를 한 결과를 가지고 이 자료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첫째는 직무 우선순위를 정할 때 해외 인턴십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실전창업 경험이 있는지, 세 번째 국내 기업에서 인턴십을 한 경험이 있는지. 물론 인턴십도 공공기관과 공기업은 좀 제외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공기관이라면 행정안전부 이런 거가 있겠죠. 공기업은 여러 공기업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공공기관과 공기업에 대한 어떤 그런 인턴십 경험은 사실 많이 인정을 받지 못한다. 오히려 일반 기업에서 실습을 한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장기 현장 실습, 이것도 일반 기업에 해당되는 얘기고, 단기 현장 실습, 방학 동안에 하는 거죠. 1, 2개월, 이것도 일반 기업에 해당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 2, 3, 4, 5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6, 7, 8, 9, 10이 있습니다. 자, 6번, 7번, 8번, 9번, 10번이 있어요. 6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캡스톤 디자인인데, 여러분이 사실 기업에 4번이나 5번으로는 바로 진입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장기나 단기 실습을 할 때 서류를 작성해야 되는데 방법은 똑같습니다. 취업하고 같습니다. 하다 보면은 여러분이 많이 이제 헤매거나 자료가 없어서 부실할 거예요. 그럴 경우에 여러분이 캡스톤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캡스톤 디자인은 1, 2학년 때 여러분이 기초 이론만 가지고 캡스톤 디자인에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직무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캡스톤 디자인에 참여해가지고 인문사회 계열은 마케팅 경영지원, 마케팅 지원을 담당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공계 학생들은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여러 분야, 전공 분야, 전공 관련된 분야 합쳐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진행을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캡스톤 디자인은 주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세 가지 정도 방법이 있죠. 기업과 연계하는 캡스톤 디자인이 있고, 다학제, 여러 학과가 공동으로 하는 캡스톤 디자인, 그 다음에 학과 내에서 특별한 지도교수를 통해서 그 학과끼리 하는 그런 캡스톤 디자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에 가지 않는, 여러분들이 대학에서, 대학 자체에서 기업에 가지 않는 단계에서 마지막 단계에 할 수 있는 게 이 캡스톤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캡스톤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하고, 제가 서류 전형이나 기업에 가서 이 자료를 보면은 캡스톤 디자인으로 서류를 만드는 학생들이 종종 있어요. 아주 많지는 않지만 한 20% 정도 됩니다. 이 학생들은 만약에 여기 1, 2, 3, 4, 5가 경험이 없을 경우는 6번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창업 경진대회가 있어요. 창업 경진대회하고 실전 창업은 틀립니다. 창업 경진대회에 참석한 뒤에 창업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1번, 3번, 4번, 5번, 6, 7, 8, 9, 10을 가지고 여러분이 믹싱해가지고 실전 창업을 해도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창업에서 가장 창업을 하게 되면 우대받는 방안이 회사의 전반적인 경험을 해봤다는 거, 그리고 조직력이랄지 인력관리 등을 해봤다는 그 경험이 굉장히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전초전으로 창업 경진대회를 한번 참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특허가 있든 없든 상관이 없어요. 특허가 없으면 캡스톤 디자인이랄지 창업 경진대회를 하면서 특허 출원을 해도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관련 자격증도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공모전 경진대회 참여, 타 대학 간 연합 동아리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10번 스펙은 여러분이 거의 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한다든가 교내 동아리, 각종 동아리가 많이 있죠. 취업 동아리도 있고 일반 동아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수 과제를 강의 중에 수행한다든가, 그 다음에 근로학생을 수행한다든가, 각종 CEO 아카데미랄지 이런 아카데미가 많이, 많이 있습니다. 직업훈련 관련된 아카데미 참여를 한다든가, 그 다음에 대외활동, 각종 봉사, 서포터즈 활동, 신문사, 농촌 봉사, 워킹 홀리데이, 교환학생, 배낭여행 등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1, 2, 3, 4부터 10번까지의 그 스펙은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바로서 가장 중요한 순서로 나열한 것이고요. 이게 절대적인 스펙은 아니에요. 상대적인 스펙이고, 여러분이 1번이 없으면 2번을 쓸 수가 있고 1, 2번이 없으면 3번을 쓸 수가 있는데, 회사에서 요구하는 공고문을 보고 그 공고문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이 이 스펙을 끄집어내면 되는데, 문제는 1번부터 10번까지 중에서 직무와 관련된 걸 모아야 된다는 거죠. 이걸 모아야만 여러분이 서류를 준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아래 한글이랄지 워드로 여러분들이 서류를 만들려면은 1번부터 10번까지의 스펙을 가지고 끄집어내서 하나하나 다 분해를 하고 그리고 다시 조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가 학생 상담을 해보면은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걸 잘 모르고 그냥 암기만 하고 기억이 안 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렇게 하면 서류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충분히 이 1번부터 10번까지의 경험을 가지고 여러분이 다 사진 촬영, 그 다음에 리포트 자료, PPT 자료를 다 준비해 놓고 OW1H에서 언제 어떻게 해서 이런 1번부터 10번까지 경험을 쌓게 되는지를 다 준비해야 됩니다. 스펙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상세하게 제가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